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아까 예고해 드린 대로 오늘부터 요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선포하고 또 은혜를 받도록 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또 차 안에서 성경책 가지셨으면 찾아서 눈으로 보시면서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봉독한 이 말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힘차게 이끄시는 능력이 되심을 믿고 주의 이름으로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마태복음 그리고 누가복음, 또 지난 3년여 동안 마가복음을 선포하고 이제 요한복음을 이어서 같이 은혜를 받는 시간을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평생에 사복음서의 말씀을 함께 선포하고 은혜 받는다는 일은 비단 목회자만이 아니라 신앙인들에게 있어서는 참 귀한 특권이고 또 축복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서라 그렇게 말합니다. 같은 관점을 가지고 기록했다는 뜻이지요. 전에 그 성경 공부할 때 어떤 분이 농담이시겠죠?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왜 제 성경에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있는데 공관복음은 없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웃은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복음서의 제목이 아니라 같은 관점으로 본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일으켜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에 비해서 이제 오늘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요한복음은 제4복음 또는 영적 복음서다, 이런 닉네임을 가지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아마도 세 복음서와는 다른 관점에서 기록한 복음서다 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붙여진 그런 별칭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엄밀히 보자고 한다면 모든 복음서는 다 다르게 쓰여졌습니다. 물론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을 어디는 하고 안 하고 그게 다르다는 것이 아니라 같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 보는 관점들은 조금씩 다르고 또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지금은 우리가 이 성경 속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를 같이 가지고 읽지만, 여러분, 이 복음서를 기록한 이 사람들은 꿈에도 자기들이 쓴 이 복음서가 이렇게 오랫동안 사람들에 의해서 같이 읽어질 거라고 하는 건 상상조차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 복음서는 누군가 한 개인이나 또는 그룹, 공동체를 위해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주님이 누구신지, 그가 행하신 일이 뭔지, 또 주님이 가르치신 말씀을 그것을 기록해서 그 특정한 대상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네 복음서가 각기 전하는 대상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법에 의해서 관점은 네 복음서가 다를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는 것이 마땅합니다. 요한복음만 다른 것이 아니다는 거지요. 또 하나는 우리가 요한복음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별칭으로 영적 복음서다 그러는데 이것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마치 요한복음만 영적인 복음서고 마태, 마가, 누가는 그러면 육적인 복음서냐? 천만의 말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 모든 복음서는 사실은 다 영적인 기록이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록하고 또 예수께서 행하신 이적과 말씀들을 간 것 다 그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복음서는 다 영적인 복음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요한복음을 영적인 복음서라고 하는 그런 닉네임을 붙여서 부르느냐 하는 것은 사실은 이 요한이 복음서를 누구를 위해서 썼느냐 하는 것을 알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은 요한이 누구를 위해 썼다고 아십니까? 희랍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을 위해서 썼습니다. 적어도 정확하게 그리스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당시에 있어서 어떤 사상적인 주류에 영향력을 주는 희랍 사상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누구신지를 전하기 위해서 쓴 그와 같은 복음서가 이 요한복음서입니다. 여러분, 그 희랍 사상이 뭔지 아시는지요? 물론 제가 여기서 희랍 사상 강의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잘 알지도 못하고 혹시 거기에 관심이 있으면 우리 교회의 우성원 집사님한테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시면 잘 해주실 겁니다. 철학을 가르치고 계시니까 제가 들었던 철학 강의 중에 우 집사님이 해주시는 강의처럼 쉽게 그리고 아주 명쾌하게 하는 강의를 들어보질 못했습니다.
우리 우집사님을 통해서 좋은 이런 철학적인 지식을 갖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냥 상식적인 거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희랍사상이다 그러면 여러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세상 사물이든 인간이든 다 이원론적으로 본다는 이원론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 세상에는 보여지는 현상이 있는데 이 현상만이 아니라 이것에 보이지 않는 본질이 있다. 그래서 현상과 본질로 나누어 생각합니다. 하늘과 땅이 나눠지듯이 선한 것과 악한, 선과 악이 있고 빛과 그림자가 있고 이렇게 모든 것들을 이원론적으로 보는 세계관이 희랍 사상의 주요한 그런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사람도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사람을 희랍 사상에서는 이렇게 보여주는 육체적인 이 사람도 사람이지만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 영혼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희랍사상에서는 이렇게 보여주는 육적인 것보다 이건 굉장히 가변적인 거니까 이것보다는 변치 않는 그런 영혼, 본질에 대한 것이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한이 그런 희랍인이나 또는 희랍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가 누구시냐라고 하는 것을 할 때 이 세상에 오셔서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바꾸시고 뭐 변혁하시고 하셨다는 것들은 사실 희랍 사람들한테는 큰 그런 관심의 거리가 아닙니다. 왜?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니까. 다만 이런 모든 것들의 그 본질이 뭐냐 하는 것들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소위 말하면 사람으로 말하면 육적인 것에 대한 관심보다는 영혼 또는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기록했다 해서 요한복음을 영적인 복음서라고 그렇게 부른다는 얘기입니다. 짤막하지만 요것을 사상적으로 배경을 가지고 있어야 요한복음을 이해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본문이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복음서라고 하는 책이 어떤 책이냐면 대개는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시고 행하신 일들을 기록하고 또 그 가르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묶어놓은 것이 복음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복음서는 어떻게 시작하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렇게 오신 것은 어떻게 우연히 해프닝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예언되어졌고 그 예언이 예언한 대로 성취돼서 이 땅에 오셨다는 탄생의 이야기가 우리 이 복음서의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은 그 시작이 다른 복음서하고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은 하나도 빠짐없이 그 말씀에 의해서 다 지어졌다. 여러분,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얘기를 직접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어찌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마치 창세기 1장을 읽는 것과 같으죠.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말씀이 연상이 되지, 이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기에는 어쩐지 조금 거리감이 있는 것처럼 그런 생각이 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느냐? 바로 그것이 이 요한복음을 쓰게 된 배경을 알아야 그 첫 단추를 잘 끼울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주제가 뭐냐면 주어가 말씀입니다. 말씀이 태초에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같이 있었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모든 것을 지으셨다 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씀인데, 여러분이 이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나요? 말, 말씀. 대개 보면 이렇게 내가 생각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커뮤니케이션의 한 수단으로 이 말이라는 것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군가 말을 해야 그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생각을 들을 수도 있고 또 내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가나다라 마바사나 ABCD처럼 그런 알파벳을 가지고 그래서 생각을 적는 어떤 그런 언어, language를 이 말이라고 이렇게 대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요한복음에서 태초에 말씀이 있다는 이 말씀은 그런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서의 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문을 보면 이 말씀이라는 건 로고스라고 하는 희랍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여러분, 로고스가 뭐냐? 사실은 로고스가 뭔지만 잘 이해해도 희랍 사상의 반은 접고 들어갑니다. 이 로고스는 뭐냐? 이렇게 말씀이라고 번역되지만 본래의 뜻은 어떤 것들의 현상에 그 본질이 있는데 바로 그 본래의 본질, 그것을 로고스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본질을 있게 한 능력, 힘, 그것이 로고스고 또 그것이 본질인 것을 아는 그런 이성, 이것을 다 통틀어서 로고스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고스라는 말은 그냥 어떤 개념이다 이렇게만 말하기에는 부족합니다.
뭐라고 한마디로 말할 수 없지만 본래적으로 있었고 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있게 했던 그 본질 자체이고, 그리고 본질을 본질되게 하는 힘이고, 그것이 본질인 줄 아는 이성이, 그것이 로고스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아주 그 뜻이 크지요. 근데 이것을 왜 성경 속에서는 말씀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느냐 하는 겁니다. 오역인가? 우리 성경에 가끔 오역이 있어서 그런 오해를 하시는데, 뭐 영어 성경도 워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느냐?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요한복음에서 맨 처음에 시작되는 것은 하나님이 지신 창조의 이야기가 연상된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의 도움을 받으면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이 어떻게 시작돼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이르시되 말씀하시되 빛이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그러니까 그 말씀은 모든 것을 창조한 것이고 그 창조한 힘이고 창조의 근거고 창조된 본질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로고스를 말씀이라고 이렇게 번역하고 요한복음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요한은 희랍사상의 그 로고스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라고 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해서 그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그 로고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의 본질이 되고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고 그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이 되고 알 수 있는 그런 이성이 되는 그와 같은 로고스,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그렇게 아예 전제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서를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서의 예수님, 로고스로서의 예수님, 모든 것의 본질이 되는 예수님, 모든 것에 있어서의 그것을 있게 한 근거로서의 예수님, 모든 것을 있게 한 능력으로서의 예수님, 그리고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자로서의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이렇게 선포하는 그것으로 요한은 희랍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복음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풀어 말하면 이런 거지요. 예수님 하면 어떤 생각을 갖느냐 하면 다른 복음서에도 많이 나오지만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필요할 때마다 공급해 주시는 주님, 내게 아플 때에는 나를 치유해 주시는 주님, 내가 부족한 것들은 채워주시는 주님, 내가 불안할 때는 나를 위로해 주시는 주님, 이것이 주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위로하시고 또한 함께 하시는 분이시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런 공급자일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있게 하신 바로 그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는 이 태초가 뭡니까? 사람이 시간을 셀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첫 번째 세는 시간 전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 땅에 어떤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모든 것들이 있기 전에부터 주님은 계셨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있게 하시는 능력이시고 그 모든 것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이런 요한복음을 왜 지금 우리에게 주시나? 물어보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질문입니다. 물론 누가복음도 했고 마가복음도 했고 마태복음도 해서 이제는 남은 건 요한복음밖에 없으니까 요한복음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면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어떤 것들에도 다 이유가 있는데 지금 이러할 때에 왜 요한복음을 통해서 복음을 다시 듣게 하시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빨리 그 문제에서 벗어나고 싶고 그 문제의 그 범위 내에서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 어려움을 내게서 물리쳐달라고, 이 어려움 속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이 어려움에서 나를 보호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많이 합니다. 현상적으로 닥친 그것, 그 어려움을 보고 그 현상을 물리치고 그 현상을 해결하는 데 급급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이런 우리에게 주어지는 현상들을 물리치시는 분만이 아니라 그 현상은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그런 문제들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묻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특별히 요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두려움과 또 때로는 무서움을 가지고 삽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빨리 치료제가 개발됐으면 좋겠다, 빨리 백신이 좀 개발됐으면 좋겠다 그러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어느 나라에서 임상 1차를 시작했다 마쳤다 그래가지고서 지난 주간에도 어느 회사 주가가 막 됐다 그러니까 쫙 올라갔다가 그거 데이터가 없다 그러니까 또 폭락을 하고 야단을 합니다. 다 거기에다가 주목하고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되기만을 바랍니다. 예, 복음서에 보면 주님은 그런 모든 문제를 해결자로서의 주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건 귀한 겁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이 복음서를 보게 하시는 것은 이런 이 현상들이 왜 이렇게 우리에게 닥쳤는지 그 본래의 모습, 그 근거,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로 묻게 해준다고 하는 겁니다. 코로나 사태에 대한 그 두려운 현상에서 벗어나는 것만이 아니라 왜 이런 문제가 우리에게 닥쳤는가 하는, 어찌 보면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생명의 섭리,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잊고 사는데 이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해주는 그와 같은 도전을 주는 말씀이 바로 이 요한이 복음서를 쓴 관점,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는 잊어버리고 사는 그와 같은 삶에 물어야 될 그런 대단히 귀중한 관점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그동안 평소에 바빠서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저 먹고 사는데 급급하다가 이제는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아, 내가 왜 사는지 이런 걸 물어봅니다. 교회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교회 그냥 주일날 오면은 막 사역하느라고 막 바쁘다가 이제는 뭐 사역을 할 수가 없으니까 교회의 본질이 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배만 해도 그렇죠. 예배를 어떻게 하면 잘 드릴 수 있을까, 이런 데에 다 관심을 갖다가 아, 정말 참된 예배란 뭔지를 깊이 생각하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사태 속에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접하게 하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보여지는 현상을 그것을 집착하거나 또는 벗어나거나 하는 이 현상의 변화에 대한 것에 급급한 우리들의 이 시각을 바꿔서 그런 현상의 본질이 무엇인지, 어떤 이유에서 시작됐는지, 이걸 통해서 말씀하시려는 것은 무엇인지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우리에게 읽게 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주어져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이 평소에 물어보지 않은 질문을 던지게 되고 또 고민하게 되고 생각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이 Heritage Sunday, 우리 존 웨슬레 목사님이 회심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그 회심이 왜 중요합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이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교회의 조직이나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왈가왈부했는데 요한 이 웨슬레 목사님의 마음에 신앙의 본질은 결국 구원인데 구원은 다른 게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 하는 그 신앙의 본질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역사가 이 conversion, 이 회심의 역사입니다.
이때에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새롭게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는 것은 대단히 귀중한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여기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있기 전에부터 계셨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지으신 창조주이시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사태 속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동시에 이 모든 것들을 있게 하신 그런 존재의 근거가 되고 능력이 되고 그 존재의 본질 자체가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현상마다 자꾸만 이렇게 변화무쌍하고 그리고 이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변하지 않는 그 본질을 휘어잡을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신앙의 안목을 우리에게 갖게 해 주신다고 믿습니다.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특별히 매일마다 여러 사태가 변하는 데 따라서 희노애락이 바뀌어지는데 그러지 않고 이런 모든 사태의 그 본질과 이유와 이 근거를 물을 수 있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